안녕하세요. 한샘 최준 팀장입니다. 제가 오늘 영상으로 준비한 한샘 욕실 리모델링 오늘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실제 이 현장의 건축주는 저희 부모님이십니다. 특히 저희 공용 욕실은 저희 아버지께서 사용하신다고 하셔서 저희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그 인테리어 느낌을 잘 반영해서 요번에 한번 한샘 욕실 리모델링을 한번 시공을 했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이제 포인트 판넬은 콘크리트 D gray라고 하는 요런 텍스처 질감이 있는 요런 재질로 마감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기본 베이스 같은 경우는 하이트 개념으로 이게 코튼 하이트라고 하는 요런 이제 무광 이렇게 텍스처 질감으로 하는 판넬을 적용을 했습니다. 실제 여기 같은 경우는 욕실 사이즈가 대략 이제 한 2200에 한 1550 정도 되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모듈에 맞춰서 이렇게 판넬을 깨끗하게 시공을 하고 기존의 욕조를 깨끗하게 철거를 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샤워할 수 있는 공간으로 이렇게 공간을 재탄생시켰습니다. 실제 파티션도 원하셔가지고 하실 수는 있었지만 파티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시간이 지나면 물때가 끼기 때문에 그 파티션은 깔끔하게 철거를 아니 그 반영을 하지 않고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. 지금 요거 보신 거는 이제 반다리 양변기 세면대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WB 9500번 양변기도 이렇게 설치했습니다. 그 다음에 요 판넬 자체가 다크 그레이 콘크리트이기 때문에 요 모노시티 상부장이라고 하는 요렇게 블랙형으로 이렇게 적용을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한샘 로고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, 그 다음에 유리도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. 요렇게 이제 뭐 휴지나 수건 뭐 이런 것들을 기타를 보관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놨고, 이게 소재 자체가 이제 프레임이 이런 소재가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물에도 상당히 강합니다. 여기 보시면 부드럽게 닫히고 있습니다. 실제 그리고 저희 아버지께서는 이제 비누나 이제 뭐 컵걸이 선반 같은 거에 전혀 필요하지 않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깨끗하게 시공을 했습니다. 왜냐면 여기 이제 세면대에서 여기 코너 선반까지 위치 상당히 이제 가깝기 때문에 파티션 없이도 여기 나중에 이제 뭐 치약이나 칫솔 같은 것도 이렇게 보관하시고 이렇게 2단으로 보관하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유리 프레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블랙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했습니다. 자, 이것으로 한샘 최준 팀장의 그 부모님 댁 한샘 욕실 리모델링 현장 진짜 잘 끝냈고요. 아무래도 이렇게 기회 주신 이제 저희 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또 이거를 전문적으로 시공해 주신 그 윤재용 소장님한테도 감사드립니다. 아무튼 이제 이 한샘 욕실이라는 게 실제 뭐 그냥 팔아가지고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전문적인 이제 시공이 필요합니다. 그 시공적인 부분에서 이렇게 잘 케어가 돼가지고 저 솔직히 저희 집에 처음으로 이렇게 한번 적용을 해봤는데 너무 마음에 듭니다. 예.
저도 진짜 마음에 들고 이제 한샘 욕실을 맨날 판매하는 입장에서 이제 욕실 봤는데 진짜 제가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욕실을 이제 가지게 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이제 진짜 한번 여기서 깨끗하게 한번 잘 써보고 나중에 이제 써보면서 느끼는 그런 이제 그런 교훈들이나 그런 여러 가지 부분들을 이제 잘 이제 숙지를 하고 이제 더 한샘 욕실 리모델링을 이제 그 이웃님이나 다른 고객님들한테도 잘 한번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